남동생이 아니면 민우 삼촌이랑 엄마를 뺏길 거야. 6살 아이의 눈에서 흘러내린 순수한 눈물은 모두가 기대했던 2세 성별 공개의 축제를 한순간에 멈춰 세웠다. 온 가족이 기쁨의 환호성을 지르던 그 찰나 이 아이의 진심이 담긴 절규는 이민우와 예비 신부가 좁은 집에서 맞이해야 할 7명 대가족의 숨막히는 서막을 알리는 충격적인 스포일러였다. 전설의 아이돌이 아닌 평범한 한 가정의 가장으로 첫발을 내딛는 이민우. 그것은 용기와 진심을 담은 복잡하고도 아름다운 가족의 탄생기였다. 그의 결혼은 단순한 사랑의 결실이 아니었다. 오랜 세월 신화라는 이름으로 무대 위에서 빛났던 이민우는 팬들에게 낯선 손편지를 건네며 새로운 삶의 장을 열었다. 그 편지는 단순한 결혼 발표를 넘어 과거의 상처와 힘든 시간을 솔직하게 고백하며 나만의 가정을 꾸리고 싶었다는 진정한 소망을 담은 한 통의 러브레터였다. 특히 모두를 놀라게 한 것은 그의 예비 신부가 10년의 인연을 넘어선 소중한 싱글맘이며 그녀의 사랑스러운 딸 밑장이 이미 그의 삶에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사실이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오빠가 이제 하나의 진정한 아빠가 되기로 결심한 순간이었다. 화려한 무대 뒤 한 가정의 평범한 일상을 다루는 관찰 예능 살림남. 이민우가 처음 카메라 앞에 선 곳은 수많은 인파가 모이는 공연장이 아닌 7명의 식구가 함께 살기엔 비좁아 보이는 작은 집이었다. 이곳에서 그는 밑장이 바랐던 남동생이 아닌 여동생이 태어난다는 사실을 마주했다. 좁은 공간에 낯선 가족이 들어오는 것에 대한 불안감, 사랑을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아이의 순수한 두려움이 합쳐져 예상치 못한 눈물의 폭발로 이어진 것이다. 하지만 그 순간 이민우는 당황하는 대신 밑장의 눈을 바라보며 내가 1순위야라고 속삭였다. 무대 위에서 수만 명의 팬을 사로잡았던 그의 눈빛은 이제 오직 한 아이의 불안한 마음을 감싸 안는 따뜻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가족의 의미가 점점 희미해지는 시대에 이민우는 생물학적 가족을 넘어 마음으로 맺어진 가족의 의미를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다. 좁은 집은 단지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 서로 다른 두 가족이 만나 하나의 거대한 울타리를 만드는 상징적인 공간이다. 이곳에서 이민우는 예비 신부의 딸, 그리고 곧 태어날 자신의 아이까지 모두를 한데 끌어안는 진짜 아빠의 역할을 해내야 한다. 단순히 결혼이라는 문을 여는 것이 아니라 겹겹이 쌓인 마음의 벽을 허물고 진정한 가족을 이루기 위한 그의 숨막히는 전쟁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살림남은 이민우의 새로운 가정을 보여주는 동시에 대중에게 가족이란 무엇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다. 모든 이야기에는 예기치 않은 반전이 있다. 남동생을 원했던 아이의 눈물은 단순히 아쉬움이 아닌 더 큰 사랑을 받고 싶은 외침이었다. 그리고 이민우는 그 외침에 기꺼이 응하며 아이의 두려움을 사랑으로 덮는 놀라운 드라마를 써내려가고 있다. 이 좁은 집에서 벌어질 7명의 이야기는 어쩌면 우리 모두가 잊고 살았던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감동적인 여정이 될지도 모른다.